안녕하세요. 당뇨병에 대한 핵심 정보를 전해드리는 강은영 한의사입니다. 여름 더위를 걱정하던 때가 지나고 어느새 가을, 그리고 철이 바뀌는 환절기가 왔습니다. 오늘은 당뇨인 분들을 위해 환절기 건강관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가 되면 많은 분들이 체력 또는 건강 변화를 느끼곤 합니다. 사람을 비롯한 지구의 생명체들은 태양 에너지를 바탕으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름이 지나고 일조량이 줄어드는 가을과 겨울이 되면 건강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감기와 같은 감염질환, 면역질환으로 고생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기온이 내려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관절 등 근골격계의 불편함도 증가할 수 있습니다. 당뇨인 분들 중에도 이런 불편들로 고생하는 경우가 많고 증상이 심한 경우 병원에 가서 약을 복용하기도 합니다. 매 환절기마다 고생하는 분들은 면역에 좋은 음식들을 찾아 먹기도 합니다. 혈당 관리와 면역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음식을 찾는 당뇨인 분이라면 다음 내용을 참고해 보세요. 첫째, 숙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세요. 뇌는 포도당만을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뇌가 과로하게 되면 포도당 요구량이 상승하고 혈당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뇌가 휴식하는 순간이 바로 수면입니다. 그래서 당뇨인 분들은 숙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간 기능에 좋은 음식을 드세요. 당은 간에 저장되고 간대사를 통해 혈액 중으로 공급됩니다. 이렇게 당대사를 담당하는 간 기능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좋습니다. 셋째, 건강식품을 섭취할 때는 한 가지씩만 드세요. 당뇨에 좋다는 건강식품들을 드실 때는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를 먹기보다 한 가지를 선택해 드시는 게 건강에 이롭습니다. 한의학에는 약과 음식의 근원은 같다라는 뜻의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식으로 건강관리를 했던 선조들의 지혜를 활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어떤 음식이 환절기 건강과 숙면, 간 기능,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르신다면 평소 다니는 한의원 원장님에게 상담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여름에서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는 자연의 변화 속에서 컨디션도 변화하고 때로는 컨디션이 나빠지기도 합니다. 감기를 앓거나 근골격계 질환으로 인해 혈당이 올라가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참고하셔서 혈당 변화에 지혜롭게 대처하고 건강한 환절기를 보내시길 바랍니다.